안녕하세요, 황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공구는 도장에서 사용하는 충전식 샌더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이 제품은 계양에서 새로 출시한 6인치, 5인치도 아닌 6인치 충전식 샌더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대부분 충전식 샌더기 같은 경우는 되게 작은 인치수 샌더기만 출시가 됐었어요. 5인치라든가 4인치. 그래서 스트로크 반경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야심차게 계양에서 6인치 샌더기를 제작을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6인치 샌더기, 충전식 샌더기 리뷰를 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충전식 샌더기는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선 타입으로 쓰시던 분들은 충전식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대세가 에어툴이라든가 전기 타입이 이제 거의 이제 충전식으로 많이 변하는 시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충전식을 굉장히 많이 공업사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충전식을 사용하시다 보면 불편한 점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배터리가 다 되면 또 교체를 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 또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 용량이 오래 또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점에 대해서 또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간단간단하게 작업하실 때는 충전식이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장시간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전기식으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충전식과 전기식이 호환, 멀티로 되는 계양에서 출시한 샌더기, 타사 제품에 비하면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어서 오픈을 하시면 짠! 이런 식으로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면 우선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 있고요. 안에 보시면 요게 이제 패드를 보호하는 보호 커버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육각 렌치, 패드를 풀 수 있는 육각 렌치가 하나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서 안에는 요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식 샌더기 한 대와 요 소형 집진포, 간단한 작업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소형 집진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충전기 하나랑 요게 이제 보조 배터리가 하나 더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충전식 샌더기 보호 커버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호 커버는 이 뒤쪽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구멍 안에 여기 홀을 먼저 여기 튀어나온 게 있어요. 이렇게 끝단에 튀어나온 게 있어서 이 끝단을 안에 먼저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그러면 패드에 이렇게 끝단 부위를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서리 부분 작업하시다 보면 이 끝단이 닿기 때문에 여기서 패드와 이 고무, 하얀색 고무와 찍찍이라고 하죠. <laughs> 네, 이 부위가 뜯어지면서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패드의 손상이 빨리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커버, 보호 커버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불편하시면 요거는 빼실 때 얘를 제껴서 빼시면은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패드를 한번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 놓고 패드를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빼시면 이렇게 패드가 분리가 되고요. 자, 안쪽 패드를 분리한 김에 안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있고 요게 이제 편심 팬입니다. 편심 팬인데 요게 이렇게 돌면서 5mm 간격으로 스트로크를 구현해내는 편심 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가운데가 이제 베어링입니다. 그리고 요 겉에 테두리 고무가 패드 브레이크라는 건데, 요 패드 브레이크의 역할은 여기 있는 이제 패드를 잡아주는 역할입니다. 패드 브레이크가 마모가 많이 되면 에어 그라인드처럼 휘잉휘잉 돕니다. 그래서 이 패드 브레이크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 낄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로 끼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베어링이 이렇게 양쪽 끝단에 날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날개가 돼 있기 때문에 패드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날개, 자, 양쪽 끝에 날개가 있죠. 거기에 맞춰서 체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볼트에다가 넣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살 돌리면 쭉 내려가는 느낌이 나요. 그때 이렇게 볼트를 잠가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는 세게.
자, 그렇게 해서 패드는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한다. 자, 뒤에를 보시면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배터리는 이 빨간 버튼을 누르시고 뒤로 빼시면 네, 이렇게 배터리가 분리가 됩니다. 끼실 때는 그냥 슬라이딩 하듯이 딱 끼시면 체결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이시는 거, 여기 이제 속도를 조절하는 속도 조절기입니다. 1단에서 max가 5단, 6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6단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배터리 잔량, 네, 이런 것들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one button 방식이라 빨간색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돌아가고 한 번 더 누르면 작동을 멈추는 one button 방식입니다. 그리고 호스를 꼽을 수 있는 집진 호스 꼽는 곳이 이렇게 옆으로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샌더기들은 뒤쪽에 달려 있는데 배터리 때문에 네, 옆으로 이렇게 빼준 것 같습니다. 자, 소형 집진포를 한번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춰서 여기 이렇게 여기 사이에 맞춰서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 체결이 됩니다. 시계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면 돼요. 자, 충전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전기는 급속 충전기예요. 네, fast charger라고 해서 급속 충전기로 이루어져 있어서 충전은 일반 충전기보다는 좀 빠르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18V짜리로 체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구성품에 이렇게 20V짜리로 또 하나가 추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샌더기의 무게, 배터리가 아무래도 들어가다 보니까 무게가 궁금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터리를 장착했을 때 샌더기의 무게는 1.7kg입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뺀 베어 툴만은 1.1kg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양에서 출시한 충전식 샌더기 구성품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뭐냐? 샌딩 하는데 힘이라든가 힘이 딸리지 않나요? 네, 파워가 약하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샌딩하는 영상도 준비를 했고요. 보통의 이제 충전식 같은 경우는 3mm, 4mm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스트로크 반경이 좀 작아요. 그래서 힘이 좀 약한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계양 거는 6인치다 보니까 5mm의 스트로크 반경에서 파워는 약하지 않습니다. 제가 자동차용 퍼티를 준비를 못해서 우선 나무 샌딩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샌드페이퍼는 네, 여기 이제 태양연마 거 220방이고요. 여기 홀에 맞춰서 샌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으로 해서 먼저 샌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이고요. 자체적으로 호스에서 내뱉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먼지가 나가는 게 보이시죠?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지금 집진포를 안 껴서 지금 분진가루가 이렇게 날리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샌딩을 하실 때는 집진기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힘이나 파워 이런 것들은 힘은 좋습니다. 그래서 샌딩 하시기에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집진기도 계양에서 곧 출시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출시가 안 돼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집진기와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 집진기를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충전식. 아, 나는 충전식이 안 맞는 것 같아. 충전하기 번거로워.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전기 배선이 되어 있는 전기식 컨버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별도로. 그래서 사용은 어떻게 하냐? 네, 배터리를 분리하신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 안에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끼시고, 네, 컨버터 기능으로 해서 변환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코드를 꽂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배선의 길이는 4m의 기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데 4m하고 10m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4m면 뭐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좀 길게 쓰고 싶다. 그러면 10m짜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계양에서 출시한 충전식 샌더기 리뷰를 해봤습니다. 네, 페스툴을 써보신 분, 뭐 보쉬를 써보시던 분, 충전식을 많이 써보시던 분, 이렇게 다양한 소비자층이 있기 때문에 호불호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더 낫네, 이게 더 낫네. 네, 이런 식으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가격과 뭐 퀄리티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괜찮은 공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가까운 대리점을 이용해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제품을 구매를 하시고 싶거나 그러실 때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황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